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이십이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리아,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이 산에서 내려오니 함께 읽겠습니다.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음성 듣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돔 땅 건너가는 것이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애굽의 과정의 그 지도를 좀 보게 되면 자꾸 동쪽으로 동진하는 과정 속에 이십 장에 보면 신광야에 이르기 시작했고, 그 에돔 땅을 떠나서 정말 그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우편 쪽으로 이제 건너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 에돔 왕이 그것을 거절한 결과로 이스라엘의 경로는 조금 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돌아가야 되는 좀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 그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호르산에 이르라라며 명령하시고, 그곳 가운데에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던 아론의 그 사역을 그의 셋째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에게 전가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은 그 호르산에서 죽게 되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하심대로 그가 므리바 사건을 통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따르지 못함, 그 불평과 원망 속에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드러냈던 그 사건을 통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결과로 아론은 그 호르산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어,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그 모든 사역들과 과정들을 불순종과 원망의 과정 속에서 끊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항상 은혜를 허락하시면서 그들이 그 길들을 계속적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과 뜻에 따라 그 지도자가 온전히 교체되면서 그 대제사장의 사역과 직분들이 계속 연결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역은 우리의 인간의 어떤 무지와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들을 세우시고 또 그들 가운데 새 언약을 계속적으로 세우시면서 그들이 그 길 가운데 그 여정 속에 부족함이 없도록, 연약함이 없도록 그 길을 항상 안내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가운데 또 불순종이 있거나 하나님 말씀에 거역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그것들에 대해서 심판과 정죄가 아니라 그것들에 대해서 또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그 길들, 또 즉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될 수 있도록 그 길들과 은혜의 길들을 반드시 나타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불순종의 모습을 나타냈지만 언제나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모습을 나타내시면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들이 계속적으로 연결되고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기까지는 절대로 우리를 버리시거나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성경에서 많은 부분들을 말씀하시면서 거론하신 게 그들의 연약함과 나약함 때문에 그들을 실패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도 내가 너희에게 계획한 모든 것이 다 이루기까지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이 무엇입니까? 뭐 표면적으로는 우리를 위한 것일 수 있으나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사역들과 사명들을 다 이루시기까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은 절대로 없어지거나 폐하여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산을 통해서 믿음을 걸어갈 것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엘르아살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의 첫째와 둘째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것을 드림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됐고, 그 셋째 아들 엘르아살이 그 제사장의 직분을 옮겨받고 감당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찌 보면 제이 기의 시대가 시작되는 것을 알리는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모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그들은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다면 그 이스라엘의 자손들과 그 이스라엘의 이 세대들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살아가야 될 새 삶과 새 역사가 펼쳐지면서 제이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광야와 같은 삶이 시작되고 또 약속의 땅이 이어지는 삶이 그 엘르아살이 제사장 직분을 이어받고 리더십이 교체가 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또 모세가 이어서 뭐 여호수아에게 그 지도자권을 이어지는 장면들도 등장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계획과 섭리 가운데 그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론이 약 한 팔십삼 세에 출애굽이 시작돼서 한 사십 년 동안의 사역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이가 아마 한 백이십 살에서 백이십삼 세가 됐겠죠. 그러니까 그의 사역이 잘 마무리가 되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사람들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이의 어떤 그런 여정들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의 길을 분명히 열어두셨다라는 것. 이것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그 섭리와 계획들이 하나님이 열어주신 은혜 가운데 제이의 또한 제삼의 하나님의 은혜의 그 길들은 항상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연약함이 있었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새로운 길들 열어주시고 새 창조와 새 약속의 길들을 분명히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는데 그것들이 아름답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그 안에 반드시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은 그의 사역들을 온전히 이루지 못했지만 결국엔 이 제사장 직분을 예표하는 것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완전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시고 온전한 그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셔서 우리의 본이 되시고 표본이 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역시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걸어가야 될 그 믿음의 길들이 온전히 믿음으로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온전히 순종하는 삶, 온전히 따르는 삶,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것들이 나에게 부담과 나에게 어려움으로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 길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결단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에돔 왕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그가 갈 수 있던 빠른 길이 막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또한 막힘을 통해서 또한 그들이 돌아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장 직분이 또한 이양되게 하시고 또 내일 말씀, 내일 모레 말씀이긴 하지만 놋뱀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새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또 모세가 그의 사역들의 마지막들을 잘 감당하고 마무리하고 또한 그의 리더십이 이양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열어지는 것들이 어찌 보면 이 에돔 왕이 그들을 거부했기 때문에 그런 시간적 시간적인 범위와 이런 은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허락된 것을 우리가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계획대로 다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을 때 절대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해로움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발견할 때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돌아가더라도 오늘 하루도 계획된 것이 설상 또 어그러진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가운데 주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오늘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하셔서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는 절대적인 순종과 믿음을 따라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뜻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믿음과 순종함을 따라 하나님 앞에 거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간구할 때 주님 우리의 목소리에 들어 응답하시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응답되어지는 것을 통해 다시 한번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가며 나가는 귀한 기도의 제목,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주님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질병과 연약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회복을 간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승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